저희가 이번 6기 단장 후보를 위해서 질문을 몇 가지 준비해 왔습니다. 질문을 5개를 준비해 왔거든요.
네.
들어보시고 적절히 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
첫 번째 질문입니다. 6기 차기 단장이 되면 청바지 기획단을 운영할 때 가장 중점을 둘 핵심 가치는 무엇인가요?
네, 우선 저의 첫 번째 공약에서 발표했듯이 저는 유대감을 굉장히 중요시 여길 것입니다. 아무래도 행사 속에서도 유대감을 키울 수 있는 프로그램을 넣도록 할 것이고, 또 유대감을 중심으로 행사를 기획하는 등 그렇게 가치를 중요시 여길 것입니다.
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기 단장이 되면 단원들과 효과적으로 소통하고 협력하기 위해 어떤 방식을 사용할 예정인가요?
네, 우선 이건 저의 세 번째 공약과 관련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행사의 빈도를 높여가지고 단원들의 효과적으로 협력할 수 있게 하도록 할 것입니다. 이때 빈도수를 늘린다는 말은 크고 작은 행사들 또는 매주 매주 할 수 있는 활동들을 만들어서 단원들이 회관에 더 방문할 수 있게끔 할 것입니다.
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획단 내에서 갈등이 발생했을 때 이를 어떻게 해결할 계획인가요?
네, 저희가 6기까지 달려오면서 갈등이 없지는 않았는데요. 이럴 때마다 저희는 평화로운 방법으로 중재자를 두고 해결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갈등에서는 직접 대면해서 푸는 것은 효과적이지 않기 때문에 중재자를 통해서 화해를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지 않나 생각합니다.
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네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장으로서 맡은 역할을 수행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윤리적 기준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?
질문이 좀 어려운데요. 윤리적 기준이라 저는 배려가 아닐까 싶습니다. 왜냐하면 저희 청바지 기획단에는 정말 다양한 친구들이 모이기 때문에 배려가 자리 잡고 있어야 원활하게 잘 유대감도 형성할 수 있고 협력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것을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 같습니다.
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섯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 청바지 기획단은 어떤 행사를 기획할 예정인가요?
첫 번째 공약과 같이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도록 할 것인데요. 그리고 두 번째 공약이 기억나시나요? 세분화입니다. 이렇게 분과별로 저는 이번 6기에 활동할 수 있도록 행사를 기획할 것입니다.
네. <laughs>
아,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추가적인 질문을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질문입니다. 청바지 기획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제가 청바지 기획단을 거의 3년을 해오면서 느낀 것은 작은 사회가 아닐까 싶습니다. 저희가 사회에 나가기 전 학생의 단계잖아요. 이 학생의 단계에서 작은 사회, 청바지 기획단을 경험해봄으로써 성인이 돼서 더 잘 사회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좋은 공간이 아닌가 싶습니다.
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질의응답은 전부 다 끝났습니다. 저희가 준비한 코너는 다 끝났거든요. 저희가 이번에 단장 후보가 한 명이라도 찬반 투표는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
6기 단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이번 6기는 제가 정말 체계적으로 운영할 자신이 있으니까 꼭 찬성해 주시기 <laughs> 바랍니다.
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러면은 저는 지금까지 6기 단원 김지훈이었고요.
저는 6기 단장 후보 이효원이었습니다.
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